안녕하세요. 오늘은 수술한 지 6개월쯤 됐고요. 윤곽수술에 대한 Q&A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술을 결심하게 됐을 때는 친구랑 사진을 엄청 많이 찍었는데 친구들보다 광대가 도드라져 있을 때 해야겠다 결심을 했고 연차를 모아서 하게 되었습니다. 긴장을 많이 안 하는 편이라 수술에 대한 긴장은 없었고요. 그보다 아플까봐 많이 걱정했습니다. CCTV는 볼 수 있는 걸로 알고요. 피호수는 저는 안 찼어요. 수술 시간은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V 리프팅까지 같이 해서 조금 더 걸린 걸로 알고 있어요. 수술 끝난 후 제가 가장 먼저 들었던 생각은 왜 이렇게 안 아프지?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저는 윤곽수술보다는 리프팅 이게 좀 땡기는 게 조금 아팠고요. 너무 아무렇지 않아서 놀랐습니다. 저는 대구에 살아서 바로 대구를 내려가서 관리는 못 받았고요. 추가 비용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다고 들었고요. 레이저나 고주파 이런 거 자주자주 하러 오라고 그랬었습니다. 저 땡김이는 한 달 넘게 하라고 했었는데 저는 좀 귀찮아가지고 한 일주일 정도 했습니다. 근데 별 문제 없는 것 같고요. 수술하고 다음 날부터 2, 3일 정도 붓고 한 4일부터 좀 빠지는 것 같아요. 딱딱하게 뭉쳐있는 붓기는 별로 없었습니다. 저는 일주일부터 한 2주일 사이에 확 빠진다고 생각하고요. 한 2주 정도 되면은 붓기가 가장 빠져있는 것 같아요. 통증은 1에서 10 중에서는 전 3 정도라 생각하고요. 저는 사진 찍을 때 엄청 달라졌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제 친구들은 살이 빠진 것 같다 정도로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는 휴가를 5일 내가지고 바로 출근을 했었는데 마스크를 쓰고 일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못 알아보더라고요. 만약에 휴가를 낸다면 일주일 정도 내고 출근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저는 머리 감는 것도 이렇게 뒤로 감기 때문에 별 문제 없었고요. 세수도 그냥 요런 것 여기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그냥 테이프 안 붙인 데 솜 같은 걸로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었고요. 저는 핀 제거 생각은 없습니다. 별로 불편하지가 않아서. 지금 붓기는 전혀 없고요. 다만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붓기가 있어 보이는 것 같지만 전혀 붓기가 없습니다. 입은 다 벌려지고요. 벌리는데도 문제 없습니다. 저는 만족도 1에서 10으로 따지자면 한 7 정도고요. 뭐든지 수술은 100% 만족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저는 한 7 정도라고 생각합니다.